네, 선생님.
예.
오늘 또 인물 한 분 준비해봤습니다.
네. 이분 역시 사주가 이름을 알리는 사주. 물론 제가 뭐 공인들 점을 보면서 이 뭐 영상을 찍고 하다 보니까 대부분 뭐 이름 있는 사람은 하겠죠.
네.
근데 사주 자체가 이름으로 밥을 먹고 사는 사람. 사주가 남자치고는 여성처럼 이렇게 조금 화려한 사주다. 그 말 뜻은 이 사람이 제가 뭐 연예인들도 많이 보고 뭐 다른 또 예술적인 방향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보지만은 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초년부터 뭔가 조금은 이름과 얼굴이 확 띄게 알렸다. 하지만 이렇게 뭐 텔레비에서 무슨 뭐 노래를 부르거나 이런 연예인이라기보다는 다른 쪽에 예술을 하지 않겠나. 뭐 예를 들어 무슨 다른 뭐 음악 악기라든지 아니면 운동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
네.
그런 쪽으로는 이렇게 한번 탑클래스를 찍는 형국이다. 근데 이런 사람은요, 저는 먼저 뭐 중간에 또 계속 이야기하겠지만 또 먼저 치고 들어오는 거는 이런 사람, 지금 이 사람을 보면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가정이 있는 걸로 나오거든요.
아, 네, 맞아요.
처도 있고 자식도 있고 나오는데, 이런 사람 사주는 저는 솔직히 딱 전보로 오면 딱 한마디 합니다. 야, 혼자 살아라.
어, 네.
혼자 재밌게 살아라. 괜히 엉뚱한 여자 데리고 와갖고 고생시키지 말고 혼자 살아라. 왜 우리가 뭐 스님 팔자, 뭐 스님 사주다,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.
음,
이 사주가 외로운 사주예요. 외로운 사주라는 거는 처가 있고 자식이 있어도 이 사람은 항상 뭔가 공허함이고 외로운 사주, 혼자라는 거거든요.
음,
그러면 외로운 사주 옆에 사람이 있게 되면 그 옆에 있는 사람까지 또 외로운 사주예요. 외롭다는 말이죠.
네.
그래서 일부 종사를 하고 안 하고가 아니라 항상 외로운 사주다 보니까는 상대방이 어떤 여자와 결혼하더라도 항상 공방, 충이라는 건 따라 붙거든요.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부부 생활 하다가도 소리가 나고 싸움을 하게 되고 이러면 이혼을 먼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은 떨어져서 지내는 게 낫지 않나. 뭐 일적인 부분이든 뭐든 주말 부부를 하든 1년에 한 번에 보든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고. 그런데 올해 이 사람이 갑진년에 접어들어서는 조금은 수가 사납습니다. 그 말 뜻은 작년부터 인간의 충이 들어와서 이 사람은 작년에 사람들 간에 무슨 뭐 금전거래라든지 무슨 사업, 무슨 활동, 일, 이 사람 기운을 보면 얼마든지 이 뻗어져 있기 때문에 활동의 방향은 크지만은 사람을 잘 봐야 된다.
어,
그 말 뜻은 사람으로 인해서 작년, 올해, 내년까지는 힘들다. 이 사람 사주가 꺾이는 게 아니라 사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우리 보이스피싱도 마찬가지예요.
네.
보이스피싱도 마찬가지고 돈을 빌려주가지고 돈을 떼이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 동업, 사람 간에 같이 동업 문서를 같이 잡아서도 시끄럽고 이 사람은 작년, 올해, 내년까지는 금전거래라든지 문서거래라든지 이런 거 사람을 조심하고 살아가야 되고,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구설, 시비, 망신, 관재 그 순서대로 차례대로 따라붙게 들어온다.
어,
하지만 뭐 크게 뭐 구설은 있을지언정 그 뒤에 뭐 크게 관재가 따라 붙거나 형살이 따라 붙거나 이렇게까지는 안 좋은 건 아니에요.
네.
안 좋은 건 아니고, 뭔가 이 사람이 초년에는 이름과 얼굴을 알렸다면은 중년에 접어들어서 이 40에 접어들어서 40 중년에 접어들어서는 상업바람, 금전바람이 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무슨 사업적인 일이라든지 개인적인 일, 그 전에 내가 뭐 어디 소속해서 뭐 연예인을 하든 뭐 그림을 그리든 음악을 하든 운동을 하든 그렇게 빛을 발했다면 이 사람은 이제 자기 문서, 자기 이름 혼자만 올라가서 사업을 꾸려나가면서 하면 금전은 많이 붙어요. 사주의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누구나 다 살아가면서 구슬도 있고 관재도 있고 사업이나 뭐 살아가다 보면 안 좋은 건 다 당해요. 하지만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는 있겠지만은 사주가 그걸로 인해서 추락, 우리가 완전 나락이라고 하죠. 나락을 해서 뭐 먹고 살기가 힘들어진다거나 금전이 막히거나 이런 일은 없다.
음.
저는 그렇게 느껴져요. 올해 수가 정말 조금은 사나운 수입니다.
어,
사나운 수인데 뭐 우리 흔히 말해서 야, 니 진짜 큰일 났다. 이거 구대야 될 것 같은데. 이 정도까지는 <laughs> 아니고요.
어.
그냥 좀 구설, 그러니까 구설 입설해서 강한 멘탈을 잡고 뭔가 잘 얘기하고 마무리를 잘 짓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나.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.
이분 최근에 구설이 좀 있었거든요.
네.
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 구설은 잘 넘어갈 수 있겠네요.
근데 이 사람은 뭐 작년 올해 구설이 들어왔다고 했죠.
네.
아, 물론 그 결과는 구설 잘 넘어는 갈 거예요.
음.
크게 크게 문제가 뭐 관재가 끼거나 형살이 끼거나 이렇게까지는 아닌데, 이 사람 이런 사주는 항상 초년, 중년, 말년 다 구설은 따라다닙니다. 젊었을 때부터 구설 따라다녔을 거예요. 이 사람 어디 저 꼴짝이 혼자 살아도 구설이 따라다녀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주위에 사람은 많아도 정말 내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.
어,
그렇기 때문에 마음 터놓고 그게 가족이 되어도 마음을 이 사람은 마음에 이게 꼭 이 뭐 앙심이나 옹호리가 졌다는 말이 아니라 이걸 잘 열질 않죠. 이런 사람은.
음.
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뭐 신기가 많아서 무속인 같다 이런 게 아니라 무속인의 사주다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무속인의 삶과 비슷한 삶, 그 이제 신적인 부분이 아니라 일반적인 보편적인 삶에 있어서 조금 그렇다는 거죠.
음. 이분은 축구선수 이천수 씨입니다.
예. 음, 그럼 내가 이야기한 게 맞는 것 같은데, 이천수 씨 좋은데, 지금 뭐 있어요?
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최,
이 사람?
최근에 뭐 코인 연루 돼가지고 네, 그래서 뭐 잘못됐다라고 아직 뭐 확실히 나온 건 없지만 본인 입장은 이제 그러니까 뭐 사기 코인에 연루가 되어 있다라고 하지만 본인은 이제 아니라는 그런 거에도 나와 있거든요.
코인? 음. 아니, 이 사람 코인을 한 거예요? 아, 음.
모르겠습니다. 뭐 이 사람이 뭐 누구든 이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든 누구든 뭐 바로바로 했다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.
네.
하지만 저는 뭐 이 사람이 했고 안 했고를 떠나서 올해 점을 봤을 때 구슬은 있어도 그 구슬이 크게 잘못해가지고 이 사람이 정말 사주가 다 묶이고 잘못되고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.
아,
구슬은 작년부터 뭔가 조금은 들어왔고 조금은 이 사람은 이제 이는 사람은 외로운 사주다 보니까는 입을 많이 놀리면 안 돼요.
네.
이런 사람은. 듣기를 해야지 말을 하면 안 돼요. 괜히 뭐 예를 들어 이런 사람은 말 한마디만 하면 나는 그냥 다른 사람이 옆에 사람이 말하는 거를 그냥 같이 있다 보니까 내가 그냥 한마디 거들어 준 것 뿐인데 이 결국 돌고 돌면은 이 사람이 주동자가 되는 거거든요. 네가 말했다던데 이래 된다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사람은 내가 입을 열기보다는 귀를 열어서 살아가야 된다.
음,
아무튼 모르겠어요. 지금 뭐 힘든지 안 힘든지 뭐 기사에 났으니까 뭐 힘들다고는 하겠지만 잘 될 거라고 봅니다.
네.
가고 앞으로 봤을 때도 계속 좋아요.
감사합니다.
네, 이상입니다.